네, 녹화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랭게임입니다. 네, 안 돌리려고 했지만 뭔가 피가 끓어오르면서 돌려야 될 것 같은 이상한 기분이 들었기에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의 많은 그림사지.
제 상대가 올라프예요. 망했습니다. 엔간한 올라프가 아닌 이상, 아 뭐래, 엔간한 올라프인 이상 저는 그냥 찌발릴 겁니다. 하지만 엔간한 올라프가 아니라면 안 찍히겠죠.
그 누구도 내일을 기약할 수는 없는.
하지만 상대 올라프는 잘 알 겁니다. 무서우니까 너무 무서워요. 정말 망했어요. 네.
나에게 선의는 사치일 뿐.
아, 졸리다. 녹화하는 시간이 참 그렇기 때문에. 자, 그러면 랭게임이니까 한 빡게 해보도록 할게요. 말이 거의 없을 수도 있습니다.
이 칼 정말 지겹도록 무겁군. 아직 죽기 이르다고.
엄청나게 던져대네.
명예는 이름이 아닌 심장에 있는 것.
Q스택만 쌓고 파밍 화장포 안 한 게 고맙습니다. 쭉 빠지고 일부러 딜교해줄 필요는 없습니다. 제가 피가 깎이면 더 제가 손해이기 때문에. 어이구야. 올라프 마나 뺀 걸로 이득이라면서 자기만 노려줍시다.
이 길 끝까지 간다.
올라프 상태로 라인이 당겨졌을 때는 장막 찍은 게 좋아요. 때때로 도끼견제 이렇게 하거든요. 심심하면 막아주시면 돼요.
잎사귀는
물론 그때는 장막 찍힌 걸 들키지만. 아, 내 대가리.
잔인하게 끝내주게.
리신이 한번 죽었네요. 뭐야. 탭 보고 있던데. 됐다. 패시브로 딱 막아냈다.
과거보다 한 발 앞서 나간다.
장막이 없죠? 나대면 안 돼요. 올라프의 마나가 좀 많이 빠졌기 때문에 CS를 좀 버리더라도, 아, 엄청 버렸네 근데.
죄인은 잠들 수 없다.
CS를 좀 버리더라도 망했다.
한 곳에 오래 머무를 수 없는 몸.
오, 위험했다. 마지막 포션이죠. 저거 먹고 이제 쟤는 집 갈 겁니다. 아야. 스킬이 찍히면 좀 무서워지는데
더 이상 도망치지 않는다.
피해주시고, 미니언이 있을 때는 좀 피해주는 것도 좋아요.
멍청한 것도 없지.
더블 스틸 마나도 있어? 마나 많네. 나 탈진이야. 자, 따졌죠? 마나를 다 뺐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이렇게 마나를 빼주시면 올라프가 도끼를 못 던집니다. 초반에 도끼 많이 던진 올라프에게
광역은 꼭 찾아내는
이렇게 비겨서 선사할 수 있죠. CS도 따라왔죠? 이거 많이 박습니다. 이거 테란스요. 잠깐만, 여기 있어.
검험은
불 뺐다. 툭. 출발. 맞춰주고 끝. 살았다.
바람을 따라 뒤를 조심해.
<laughs> 여기 모텔. 여기다 텔을 탔네. 자, 보면 알겠지만 신발과 총갑옷을 갖죠? 올라프 상대로는 이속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이걸 하고 싶긴 한데, 도란을 가해서 이렇게 슈퍼 잡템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도로 길을 찾는 중.
이렇게 잡템. 갱깅. 자, 슈퍼 잡템입니다.
내가 누군지 잊지 않을 것이다.
일단 CS가 좀 말리긴 했지만 그래도 그때 생존했기 때문에 아, 참. 저 경험치 먹게 줘. 헛, 탔다. 오케이, 됐다. 자, 먹어주시고 6렙부터는 이제 답 없습니다.
황남자 길을 잃은
기본 방어력이 높아서 궁 때문에 딜이 잘 안 박힌 데다가 한번 이제 한방 싸움 하려고 하는데 저희가 궁 키고 달려오면 미니언 한 5개 정도 있어야 되거든요.
과거보다
궁 지속 시간 동안 버티려면. 근데 그때 보통 올라프 안 들어오죠. 참. 자, 계속 엇갈리게 파밍 해주시고 올라프 올 때 됐죠? 트포 인것 같네요.
내가 누군지 잊지 않을 것이다.
열정검 치명타 좀 중요합니다. 얘한테는. 보니까 지금 라인 밀 생각이 없어 보이네요. 라인이 완전 똥입니다. 망했어요. 이러면 올라프가 도끼 들고 후룰룰룰 하면 제가 죽어야 되거든요.
명예는 이름이 아닌 심장에 있는 것.
탈진이 이제 곧 돌긴 도는데 풀은 아마 거의 동시에 돌 거고. 아, 저기까지 갔는데도 포탑에 안 꼬라박힙니다. 와드 박으러 가는 것 같네요. 오케이, 라인 이제 밀린다. 이제 밀리거든요. 네, 저렇게 먼저 맞아서 미니언이 다 죽고 오기 때문에
집으로 가는 길을 찾는 중일 뿐.
이제 슬슬 밀릴 겁니다. 그니까 여기다 와드 한 개 박아주는데 빨강이네. 자, 빙하. 자, 저러고 있죠. 자, 부셔줍니다. 빙하를 박은 거였네요. 빙하를 벌써부터 부셨기 때문에 이득입니다.
내일을 기약할 순 없는
자, CS 좀 놓치더라도 말했지만 올라프 상대로는 그냥 안 쳐맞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CS를 버리더라도 이렇게 갑니다. 보셔야겠지만 미니언이 엄청나게 쌓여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거 같은 경우에는 아주 엄청나게 잘 밀릴 겁니다.
길을 잃은
그니까 안 가도 돼요. 자, 리신이 저쪽에 있는 거 발견했고, 카직스는 이제 슬슬 어딘지 안 보이고, 자, 딜 안 박히죠? 63이 박힙니다. 저건 그냥 딜도 아니에요. 자, 이거 지금 안 되거든요. 안 되거든요.
내 명예는 길을 죽은 지 오래.
그냥 갈 수가 없다. 가고 싶은데 너무 손해본다, 이거는. 아, 없다니까. 아하, 친구 이거 참. 오스마시야, 대가리. 와드지? 와드도 그냥 시야 밝혀버렸네. 자, 고통받는 제이스. 레드?
내 운명 내가 정해.
왕. 와, 레드야. 저게 그 소문의 레드인가? 우후. 레드에서 답이 없죠, 지금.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어.
하하하, 오케이, 도끼로 밀어주네요. 감사합니다. 전 이렇게 파밍을 조금 할 수 있죠. 도끼 이렇게 던졌기 때문에. 도끼 다시 못 뭐야. 역시 올라프란 사람이네. 올라프 형씨에다 쿨감눈까지 완벽하긴 하네. 저 레드 없어질 때까지만 계획입시다. 어차피 올라프 상대로는 이제 좀 파밍만 해줘도 1인분을 했다고 말할 수 있기 때문에.
잎사귀는 떨어지기 마련인가?
자, 이거 딱 Q로 먹어줄랬는데 실패. 도끼가 던지면 막아주고요. 이제 나갈 일이 없어서 지금 이거 막아주면 괜찮아요. Q.
한 번 실수하면 끝이야.
어? 오, 위험했다. 와, 이럴 수가. 자, 이제 레드가 이제 한 30에서 20초 정도 나온 것 같거든요. 올라프가 미안한데 아마 여기 근처에 있을 것 같아요. 아니, 그냥 집을 갔다 하던가.
나에게
그렇기 때문에 라인 한번 쭉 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집.
이 피 정도면 죽지도 않을 것 같은데. 엄마야.
자, mana를 다 써버렸습니다.
사람 한 가지로 순식간이지.
결국에 또 여기 있었네요. 예측을 못했다. 저기인 줄. 자, 올라프 mana 다 써서 mana 지금 라인 푸시가 안됩니다. 자, 레드 끝났죠? 카직스만 없으면 이제 킬각이 또 나올 수 있습니다.
이 먼 길을
궁도 못 쓸만해요. 저거. 저 있네. 오케이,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대가리가 너무 아픈데.
이 좀 지겹다.
와, 궁 키 있네.
좋은
어, 뭐야? <laughs> 그렇게 중요한 평타를 미니언에게 쳐버렸다.
죄인은 잠들 수 없다. 응? 내가 술 하나 마음대로 못한다고 누가 그러던가?
자, 슈퍼 딜로스템. 자, 제가 방금 Q플을 했죠. 이 Q플을 안 한 이유는 아주 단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없는 몸.
실수하면 죽어요. 근데 이제 Q플 같은 경우에는 좀 그래도 안정성이 있기 때문에 일단 실패 안 하거든요. 제가 못 맞추는 건 있을 망정. 엥? 오케이.
이 길 끝까지 간다.
<clears throat> 그런데 제가 이 Q플 안 쓴 이유가 일단 그것도 있고요. 두 번째로 제가 궁이랑 플래시를 다 뺐잖아요. 그러면 이제 절대 못 피합니다. 그냥 올라프는 뚜벅이거든요.
전혀 말은 그럴싸하지. 나에게 선악은 사라져.
자, 일단 이렇게 봇 갱킹도 한번 받으면서 무난하게 해보고 있습니다.
과거보다 한 발 앞서 나간다. 이 길 끝까지 간다.
아, 근데 한 라인만 더 먹으면 되는데 한 라인 겹치지, 한 라인 겹치지. 제발, 제발, 제발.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아이씨, 결국 오네.
무서워. 오케이. 자, 이 게임은 무난하게 이길 것 같습니다. 우리 진이 짱짱 세기 때문이죠. 그리고 올라프가 이렇게 너무 마나를 낭비하죠? 네, 좋습니다. 야스오 상대 많이 안 해보신 분인 것 같아요.
죽은 지 오래.
마나가 중요한데, 아니에요. 그냥 지금 야스오가 올라프를 이기는 상성이 된 건지 모르겠지만 모르겠네요. 근데 제 생각엔 엄청나게 힘듭니다. 저분이 저 말 들었다면 제가 죽었을 거예요. 네, 텔이어서 탈진 대 텔이니까 이기는 거겠죠? 유령무희랑 공속 신발 나왔습니다. 저 요즘 공속 중에서 무조건 이거밖에 안 가요. 옛날에는 쫄보여서 안 갔는데, 소름.
놈도
자, 이렇게 딜교를 짱짱 좋게 할 수 있습니다. 상대분도 열광이에요. 게다가
끝나지 않았어.
궁 안 키시네요. 시무룩. 그러면 미니언이 좀 왔을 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분 피 오진행. 자, Q 한번 이상 날렸고요. 아야, 나도 이상하게 한번 날리고. 아, 대가리.
지 않을 것이다.
자, 어이구야. 이건 쭉 빠진 게 좋을 것 같소. 대머리, 대머리? 안되겠다.
정말
다이브를 준비하고 있었거든요. <laughs> 뒤쪽에서. 뭐야. 먹여주기 힘들다.
사람 하나 망가지는
자, 올라프가 또 한 번 각을 볼지도 몰라요. 이렇게요. 피음량 왜 그러냐 근데. 안돼. 너님이 나한테 너무 많이 snowballing을 해줬어. 내가 탈진도 걸었죠. 그냥 짜증나서.
방랑자 아니지.
자, 그럼 이제 top, 포탑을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어이구. 고통받는 제이스. 이거 보시고,
반드시
서포터가 탱이 아니, 그 뭐야, 단단한 놈이 아니기 때문에 BF를 갈까? 아니지. 아, BF당 그냥 체력보상 하면 되겠다.
검 먼 길을 나서다니.
아, 무서워, 씨, 저거. 상대 안 하는 게 좋습니다. 원래부터 카직스 정글은 야스오가 못 이겨요. 정글이 갱킹 안 온 것만 해도 감사해야 됩니다. 원래 엄청나게 파거든요. 보통 카직스 놈 하는 놈도 특히 많이 아주 무비수죠.
이 정말 지겹도록 무겁군.
머리 좀 근지럽네. 좋습니다. 말했지만 빡겜 중이에요. 네, 빡겜 중인데 실수 좀 자주 나오네요. 그래도 이 게임은 상대방이 멘탈 터졌다면 아마 그냥 끝날 게임이고요. 엄청나게 멘탈을 잡고 무난무난하게 해보겠다 하는 사람들이라면 아직도 집중 좀 해야 됩니다. 역전당할 가능성이 있어요. 카이사 너무 세서 저게 너무 세거든요, 진짜. 말 그대로.
명예는 이름이 아닌 심장에 있는 것.
공속신발 개꿀. 차 오토마티야. 우리 카직스 저 있네요. 네.
집으로 가는 길을
<laughs> 게이드. 응? 쫄리지? 안 돼, 임마. 아, 쫄아. 나 거기 없어. 나 거기 없어. 르블랑 같은 녀석을 상대해줄 것 같냐? 안 해주지.
내 칼은 오직 한 가지 목적.
라인 좀 많이 똥이네. 야스오가 이렇게 카운터 상대라도 킬 좀 많이 먹으면 엄청나게 세지기 때문에 카운터도 이렇게 킬을 좀만 먹으면 씹어 먹을 수 있습니다.
검 하나만
그런데 뭐 후반 가면 다시 역전이 되는 카운터 챔피언들이 몇몇 있어요.
가서
이렐리아, 다리우스 이런 애들. 네. 뭐 때때로 이제 동실력대에서 리븐 뭐 이런 애들도요. 하지만 올라프 같은 경우에는 완전 극후반 가면 절대로 야스오를 때려잡을 수 없습니다. 피업이 아주 대단하거든요. 궁만 쓰면. 아니면 뭐 올라프가 극딜템을 갖다든가. 그렇지 않잖아요. 자, 추가 체력이 좀 붙었고요. 나미가 던집니다. 네, 벌써 게임이 재미없어졌죠? 20분 칼사입니다. 뭐 전 승격전 중이기 때문에 매우 개이득을 받고요.
와, 뭔 딜이야. 진짜 뭔 딜이야. 진짜로 뭔 딜이야 저거. 방금 딜이, 와우. 예. 날 뛰고 있다.
집으로 가는 길을 찾는 중일 뿐.
나 얼망을 지금 갈까 생각 중이었는데 일단 체력템이 좀 필요하거든요.
영 다르지.
고등들 대가리 찍기가 너무 아파서 이 대가리 찍기를 버티기 위해서는 체력템이 한 개 필요한데 난 이거를 요리매 주먹으로 커버칩니다. 그 다음에 무대를 바로 갈까 아니면 피부템으로 갈까 생각 중인데 던지나 참나.
이 길 끝까지 간다.
아니, 이 공중이잖아. 속았다. 체력이 좀 많죠? 근데 전 너무 졸렬하죠. 참. 제이스가 날리지만 않았으면 내 참 남았을 텐데. 탈진을 어디다 쓰던 간에는 어차피 뭐 죽기 때문에. 아, 이비에프 뭐야. 있고! 그래. 수호천사를 이렇게? 빵. 팀. 설에는 안 치는 것 같은데요.
내가 누군지 잊지 않을 것이다.
자, 요즘은 한번 요렇게 한번 가볼게요. 승격전이긴 한데 템 연구를 잠깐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리유중에다 수호천사 바로 가면 괜찮을 것 같은 기분이 들었거든요. 이게 방어력도 있고 공격력 40이나 돼서 게다가 좀 싸요 이게 가격이.
죽는 건 쉽다.
게다가 야스오의 치명적 단점이 나대다가 죽고 한타가 망해버리는 그런 거를 어느 정도 방지할 수 있는 상황이 조금 나오기 때문에 제대로만 상황이 잡힌단 말이죠.
한 곳에
그렇게 상황이 잡히는 게 아니면 수호천사를 아예 빠지게 하면 안 되죠. 어쨌든 이게 와드 받고 이게 촉
명예는 이름이 아닌 심장에 있는
뭔 일이세요? 정의구현.
이야기 끝나지 않았어.
나에게 빨리 덤벼.
정확하게 탁 막아줘. 총검이 원래 투사체였는데 바뀌고 나서 저렇게 막 레이저 나가게 됐거든요. 그래서 이제 안 막혀요. 참 슬프죠. 옛날 대파도 막혔었는데 참. <laughs> 옛날이 그립다. 지금은 너무 어려워요.
내 명예는 실추된 지 오래다.
쓰레쉬가 이걸
오명을 쓴 난
미드라인에 가질 수 없다면 차라리 잿더미로 만들어버릴 테다. 더블 킬. 저 자식이 테를 타잖아.
죽지 않을 것이다.
이전에 모였네. 차. 데몬이 봤네 저걸. 아, 이건 도라이야 이거. 아, 도천사당. 개.
입사관
망했다. 안돼, 쉴드 줘! 아. 슈퍼 하드탱. 잠깐만, 이거를 그냥 소전에 지금 팔고 인내하라.
빨리 게임 좀 끝나서 좋겠는데. 다른 게임 몰라도 승격전은 그냥 좀 안전하게 이기고 싶다.
내 명예는 실추된 지 오래다.
나미는 안 하는데 거의. 내 르블랑 정말 싫다. 챔피언 자체가 그냥.
자유를
내가 왔다.
편안하게 끝내.
도대체 어디서 저렇게 힘 모으는 건지 계속 하는 거야. 빨리 좀 끝내줘. 승격전만 아니면 내가 게임 즐길 텐데 승격전이니까 어쩔 수가 없다. 야들아. 개새끼야.
이를 조심.
아, 이거는 그렇지, 이겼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예, 빡게임에서 죄송합니다. 꼭 이기고 싶었어요. 다시 올라가야죠. 수고하셨습니다.